계획됐던 2019학년도 계획됐던 역사 트레킹 그 대장정이 오늘 끝나는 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당초에 계획했던 것은 봉오동하고 청산리를 내년이 100주년이 되는 해라 가지고 그 가고자 했는데, 청산리는 우리 한국인들한테 원천적으로 개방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거기를 포기하고 대신에 그 유명한 했던 그 대황구 여기 왔어요. 그래서 사실은 선생님이 가장 그 관심을 가졌던 것은 그 아까 갔던 북일학교 그 터를 가보고 싶어서 왔는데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고 단지 거기가 학교 터였다는 것만 이제 우리가 미루어 짐작을 하는 거죠. 지금 뭐 흔적도 없고, 역사라는 게 그래요. 이게 다 지금 없어져 가지고 지금 황량한 이제 들판 밭으로 경작된 그런 곳인데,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여기 와서 저기에서는 아무것도 없고 현재는 이곳에 와가지고 이곳에서 일본 만주군하고 유격전을 벌였던 그 항일 열사, 중국에서는 해방전사라고 하는데, 그분이 13영령의 열사를 이렇게 잘 조성해 놓은 전적지, 유적지에 여러분들 서 있어요. 또 어떤 느낌을 받습니까? 저쪽에 1917년 1월 달에 개교해가지고 만주사변이 언제, 경신참변이 언제 일어났어요? 예? 간도참변, 경신참변이라 그러잖아. 예? 연변 일대가 다 불바다가 되고 많은 조선인들이 학살당하는 시기가 언제예요? 어? 1920년이라고 아까 얘기했잖아. 오늘 가고 답사하는 곳은, 트레킹하는 곳은 다 1920년대 상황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야 돼요. 어? 물론 그 이후에도 항일 독립운동이 지속적으로 되지만은 이 동북지방에서의 항일은 주로 중국 공산당, 고려 공산당 이 중심이 돼가지고 1930년대는 만주사변 후에는 주로 동북항일 연군이라는 공산 사회주의 사상을 흡수했던 공산당하고 일본 군벌하고의 일본군하고의 주로 싸움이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이루어졌던 민족주의 입장에서 독립운동을 펼쳤던 사람들은 이곳에서 독립운동을 하면 할수록 조선인들이 학살당하고 독립군들이 거쳐간 곳은 다 불바다가 돼버리고 다 불태워지고 그러니까 이곳에서 활동을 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에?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서 활동하던 민족 지도자들이 근거지를 옮겨가는 겁니다. 어디로 옮겨갔어요? 여기 우리하고 가까운 경계가 있는 것이 러시아죠, 러시아. 어? 연해주로 옮겨갔어요. 연해주로 옮겨가지고 그곳에 가서도 그곳에 가서도 그때 옮겨갔던 이유는 이곳에서 계속 활동을 하면은 일본군하고 싸움을 하게 되면은 무고한 조선인들이 학살당하고 <clears throat> 재산상의 피해를 입고 뭐 불타버리고 그러니까 독립군들이 이제 러시아 연해주 쪽으로 갔어요. 갔는데 그때에 옮겨간 그 이유는 그 당시 러시아 외상인 그 당시 러시아도 제정 러시아에서 소비에트 사회주의 연방공화국이 공산당 정권이 러시아에서도 소비에트 소련이라 그러잖아요. 소비에트 사회주의 정권이 수립이 됐고 그 소련의 외상 카라한이 약소 국가의 민족 해방 운동을 지원해주겠다고 외교 선언을 해서 그래서 그 말을 믿고 독립군들이 이곳에서 연변에서 흑룡강, 여러분들 갔다 왔죠? 밀산, 예? 밀산 쪽으로 다 이동을 합니다. 밀산으로 이동해가지고 밀산에서 그 러시아 국경을 넘게 돼요. 밀산에서 뭐 호림현의 호두를 거쳐가지고 김좌진 장군 같은 경우에는 호두에서 겨울철에 1월 달에 건넜어요. 1월 달에 이런 예? 그 강이 팡팡 얼었을 때 아무르강을 흑룡강을 건너가지고 러시아 그 소련의 이만 땅으로 가게 돼요. 이만 땅에 가가지고 그곳에서 또 그곳에서도 이제 그곳에 러시아에서도 내전이 일어난 거야. 예? 러시아에서도 이제 혁명을 반대하는 황제파, 러시아 제정 러시아 황제파인 백색군하고 레닌의 볼셰비키 정권에서 창립했던 그 혁명을 <clears throat> 혁명운동을 벌였던 그 레닌 정권의 적색군하고 백색군하고 싸움을 할 때 일본군이 시베리아까지 출병을 했어요. 일본군이 시베리아까지 출병한 이유는 그 러시아의 그 어떤 백색군을 지원해가지고 혁명군을 진압한다는 명목으로 시베리아 출병을 했는데, 그때 독립군들은 그 일본군이 백색군을 지원하니까 독립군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어느 편에 가담해야 되겠어요? 일본하고 싸워야 되는데. 예? 그 사회주의 그 레닌 정권 공산 적군에 가담편을 들어야 되겠죠. 근데 그 당시에 공산당도 고려 공산당인 상해파하고 그 다음에 전로 고려 공산당인 이그즈파하고 이렇게 두 파로 이렇게 내전이 나눠져 있었어요. 그때 그 독립군들이 이그즈카 고려 전로 고려 공산당 측에 가담을 했어요. 그때 그 고려 공산당 전로 고려 공산당을 뭐라 그러냐면은 사할린 의용대라고 하는데 그 편에 가담을 했는데, 그때 이쪽에 와서 활동했던 이동희 선생 같은 경우는 상해 임시정부의 부통령을 했던 분이에요. 초대. 이동희 선생 같은 분은 그 당시 고려공산당 계열의 상해파를 쪽에 그 중심적인 활동을 했던 분이죠. 그래서 거기서 어쨌든 그 고려공산당 그다음에 이그즈크파 전로 고려공산당 간의 내전 속에서 결국에 그 레닌의 레닌의 정권을 그 파란 선을 믿고 갔던 독립군들이 그 과정에서 무장해제를 당하고, 그리고 거기에서 무장해제를 당하는 것을 이제 거부하는, 저항하는 독립군들을 이제 밀어붙여가지고 그 고려공산당이든 전로 고려공산당이든 사할린 의용대가 요구하는 것들을 독립군들이 받아들이지 않게 되자 결국에 독립군들의 무장해제를 요구를 안 받아들이는 분들은 독립군들은 그냥 학살을 하고 무장해제를 다. 그래서 많은 독립군들이 아무르강에서 빠져 죽거나 아니면 도망쳐서 다시 밀산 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해오는 상황이 1921년 상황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큰 참변을 당했던 독립군 조선인들이 러시아에 가서도 거기 가서도 또 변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1920년, 21년에 그 경신참변하고 러시아에 가가지고 스보보드니, 그 당시는 알렉세프스크라고 얘기하는데 그쪽에는 우리 민족에게 많은 자유를 줬다 그래서 우리 조선인들은 그 지역을 자유시라고 이렇게 불렀어요. 그래서 그쪽에 가서 독립군들이 큰 변을 당하는 것을 자유시 참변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1920년, 1921년 이 상황에서 독립군들이 큰 고난을, 시련을 당하게 됐고, 그 시발점이 바로 이것도 그 시발점이 될 수 있다는 차원에서 여러분들 오늘 이곳을 왔어요. 어쨌든 이곳에서 학교가 그 이후에 1931년 이후에도 계속 이어져 가지고 이게 중국의 간립학교로, 공립학교로 이렇게 또 이어졌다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을 졸업한, 북일 중학교를 졸업한 그 많은 인재들이 결국에 뭐 조선의 어떻든 민족의 해방을 위해서 많은 투쟁을, 활동을 해 왔었어요. 그래서 이 북일학교가 갖는 의미는 우리가 연변 한국국제학교가 우리 연변에 와서 중국 국가는 지금 중국이지만은 연변이 또 상징적인, 우리 대한민국 입장에서는 연변이 상징적인 곳이기도 하고, 지금 뭐 우리 동포들이 중국인으로 살아가지만은 그 여러분들이 그 조선족이라는 그 동포를 바라보는 시선은 같은 민족이라는, 국가는 다르지만은 같은 민족이라는 그러한 동질감을 여러분들이 좀 가져줬으면 좋겠다는 여러분 그런 내 생각을 여러분들한테 전하고, 아까 얘기했던 그 흐름 계열을, 맥락을 여러분들이 좀 짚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얘기입니다. 현재는 학교는 없어졌지만은 이곳에 있었던